샬롬, 제자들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 레위기 묵상하시면서 어떠셨나요? 사실 성경을 많이 읽는 분들도 레위기가 따분하다 또는 어렵다고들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인 토라, 즉 모세 오경을 읽히는 교육을 학교 들어가기 전인 5, 6세 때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때 제일 처음 읽히는 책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물론 유대인 아이들이 다 이해하면서 레위기를 읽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레위기를 아이들의 첫 성경으로 읽히는 이유는 레위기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모세 오경에서 한 가운데 위치한 레위기는 원래 책 제목이 바이크라이고 뜻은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입니다. 책 제목이 좀 이상하죠? 원래 히브리 책들은 책의 첫 글자를 그 책의 제목으로 불렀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왜 지금 우리는 레위기라고 부를까요? 히브리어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에서 무슨 이유에선지는 몰라도 바이크라를 레위인의 책이라는 레위티콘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그 전통이 지금까지 내려와서 모든 번역 성경은 레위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레위기의 첫 단어인 바이크라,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라고 하는 말을 통해서 우리는 레위기가 앞의 내용과 연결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레위기는 무슨 내용과 연결되는 것일까요? 레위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약 1년 정도 시내산에서 머물다가 민수기에서 시내산을 떠나는 그 사이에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는 시내산에 도착한 내용이 출애굽기 19장부터 레위기가 같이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시내산을 떠나는 민수기 10장 10절까지가 한 묶음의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보셔야 됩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에서 약 2개월 후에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 되었다는 피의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그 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성막을 완성하고 시내산에 임하셨던 하나님의 임재가 성막에 임하는 것으로 출애굽기가 마칩니다. 레위기에서는 성막을 회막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회막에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회막으로 부르셨다는 것이 바로 그리고 그가 부르셨다인 레위기의 첫 단어입니다.
그러면 레위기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무엇일까요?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표현하는 말들이 많지만 하나님의 속성은 거룩입니다. 거룩이란 구별된다, 분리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의 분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하게 성과 속의 분리의 의미로 거룩을 이해하면 이것은 이방 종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속세를 떠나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수행하는 이방 종교의 성과 같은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이방 종교와 다른 하나님의 거룩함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완전함, 온전함을 의미합니다. 세상과 떨어져서 완전하고 온전한 존재는 바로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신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한 후 바로 하나님을 배신했습니다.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이라고 부르면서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 삼기 위해서 출애굽시키셨는데 이스라엘은 너무나 빨리 하나님을 배신한 것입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 자신의 집인 회막을 짓게 하시고 너무나 쉽게 죄를 짓는 이스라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삶의 지침서로 레위기를 주셨습니다. 항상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을 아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을 죄인에게 덧입혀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레위기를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에는 인간이 하나님의 거룩을 덧입는 각종 제사와 정결 규례들로 가득한 것입니다. 이번 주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레위기의 내용은 제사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요제, 화제 이렇게 제사의 이름들이 참 많지요. 많은 제사들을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 번제와 소제, 화목제, 또 속죄제, 속건제는 제사의 종류를 말하고 화제, 요제, 거제, 전제는 제사를 드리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제사는 5대 제사가 있는데요. 첫 번째 제사는 번제입니다. 번제는 제물로 쓰인 소나 양, 염소, 비둘기를 전부 태워서 바치는 제사인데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봉헌자의 수직적인 헌신을 의미하는 제사로 모든 제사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제사입니다. 소제는 곡식을 드리는 제사로 번제와 함께 드려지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레위기에는 나오지 않지만 전제라고 술을 부어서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그래서 제사를 드릴 때는 기본적으로 짐승을 태워서 바치는 번제와 곡식을 바치는 소제, 그리고 술을 바치는 전제가 한 세트로 드려집니다. 이 번제와 소제 그리고 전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봉헌자는 만남을 갖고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한 것을 기뻐서 드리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입니다. 화목제에서는 하나님께 내장지방과 두 콩팥, 간 미역을 태워서 드리고 제사장에게는 가슴 부위와 오른쪽 뒷다리를 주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봉헌자가 가지고 와서 가족과 또 이웃들과 함께 하나님과 화목해 된 기쁨을 나누며 잔치를 벌이는 수평적인 나눔의 의미의 제사입니다. 속죄제는 도덕적인 죄와 신체적인 부정결을 해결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죄를 때나 오염으로 보고 제물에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어서 씻어낸다는 의미의 제사라서 학자들은 속죄제라는 말보다는 정결제라고 표현하는 것이 좀 더 바른 의미라고 말합니다. 속건제는 재산상의 피해를 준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속죄제가 죄를 때나 오염으로 본다면 속건제는 죄를 채무, 즉 빚으로 봅니다. 그래서 속건제는 배상제라는 말로 표현하는 게 좀 더 이해하기 쉽습니다. 당연히 배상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속건제는 하나님께 제사를 지낸 이후에 이웃에게 피해를 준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배상을 해야 합니다. 이 5대 제사는 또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번제와 소제, 화목제는 하나님에게 향기로운 냄새로 드리는 제사로 불립니다. 그래서 의무적으로 드려야 되는 제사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그 자원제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속죄제와 속건제는 꼭 반드시 드려야 되는 제사입니다. 죄로 오염이 되거나 죄의 빚이 생기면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하나님과 만나기 위한 번제나 소제, 화목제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사람은 반드시 속죄제, 속건제를 드린 후에 번제와 소제, 화목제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번제나 소제, 화목제는 감사제의 의미만 있는가 하고 생각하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이 제사들도 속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드리시도록 하신 의미는 본질상 죄인인 우리 인간은 자기 힘과 능력으로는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거룩은 하나님만의 속성이고 그 거룩을 하나님이 인간에게 부여해 주셔야 인간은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이 하나님의 거룩을 덧입을 수 있도록 모든 제사에 속죄의 의미를 부여하셨고, 하나님은 속죄의 마음으로 제사 드리는 봉헌자의 제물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거룩을 덧입게 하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함께 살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룩하지 못한 자기 백성과 어떻게든 한 집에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적어놓으신 삶의 지침서입니다. 그러니까 레위기가 좀 어렵고 난해해도 죄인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해서 주신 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끝까지 말씀을 곱씹어 나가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레위기를 묵상해 갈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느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레위기 속 제사가 가진 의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며 함께하기 원하셨는지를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레위기를 우리가 어렵게만 생각하고 멀리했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레위기를 통해서 더욱 깊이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말씀이 송이꿀보다 달다고 하신 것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을 덧입고 세상 가운데서 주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